가정, 혹은 내가 생각하는 지식, 물질이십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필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야 하지만 안타깝게도 자신들이 세상의 중심처럼 살았던 교회였습니다. 제가 이제 계시록에 등장하는 교회들을 살피고 있는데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에서 마지막 교회가 바로 이 라오디게아 교회인데요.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보시면 십오 절에 주님께서는 내가 너의 행위를 아는데 너는 차갑지도 않고 덥지도 않다고 말씀하시면서 십육 절에서는 너가 미지근하기 때문에 내 입에서 뱉어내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차갑지도 않고 덥지도 않은 미지근한 교회가 이 라오디게아 교회였습니다. 이 라오디게아의 이 미지근한 모습에 대해서 대부분의 학자들은 그 미지근한 모습이 무엇인가에 대해 설명하면서 이 라오디게아의 물 문제를 연결해서 해석하는데요. 이 라오디게아는 물 사정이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라오디게아 주변에는 히에라폴리스라고 하는 온천 지역이 있어서 뜨거운 물이 나오고 있었고, 골로새라는 그 산지에서는 만년설이 있어서 늘 차가운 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뜨거운 물이 나오는 그 곳과 차가운 먹을 물이 나올 수 있는 그 곳이 라오디게아와는 거리가 멀었거든요. 그래서 이 수로, 물길을 그들이 만들어서 그런 물을 공급받아야 하는 곳이 라오디게아라는 곳이었습니다. 문제는 뜨거운 물이든 온천의 물이든 차가운 먹는 물이든 수로를 통해서 물길을 통해서 오는 과정에서 미지근해져서 온천을 하기도 애매하고 먹기에도 불편한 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진, 미지근하여 뱉는다라고 하는 그 말은 그 물을 사용할 수 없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혹은 교회의 관점으로 본다면 그 교회의 어떤 변화, 열매가 없는 모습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사용할 수 없다, 변화가 없다. 사용하기 힘든 물, 열매가 없는 것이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대단한 것 같은데 사실 들여다보니까 어, 빈 껍데기야, 열매가 없어 라는 그런 신앙이 되는 거죠. 그럼에도 라오디게아 교회는 자신들에 대한 이 자부심이 상당히 컸습니다. 십칠 절에 보시면 그들은 스스로 생각하기를 나는 부자이고 나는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그렇게 스스로 말하는데요. 어지간해서 이렇게 말하기 쉽지 않은데 나는 부자여서 부족한 것이 없어.
라오디게아 이 교회가 있었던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그 지역은 재정 상황이 너무 좋아가지고 다 부자여서 이제 기록에 보면 이 터키 지역이 지진이 계속 나는데 여기도 지진이 있었는데 지진이 여러 번 났지만 이 로마 정부로부터, 로마의 속국이었으니까요, 로마의 정부로부터 구제금을 전혀 받지 않고도 스스로 회복하는 그런 어, 도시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물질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너희는 흰 옷을 사서 입고 팔 절에 보면 또 눈에 안약을 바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다 이제 그 지역을 이야기하시면서 주님이 설명하는 거죠. 그곳에는 안과 대학이 굉장히 유명했고요. 그래서 그 안과 대학의 교수들이 굉장히 자부심이 있었고 또 양털이 잘 발달되어서 의류 산업이 크게 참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고 발달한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러한 지역에 뭐 안과도 있고 돈도 많고 또 옷을 화려하게 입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에 교회가 영향을 받았다고 할까요? 돈도 많고 병원도 있고 화려한 옷이 있는 그런 라오디게아 지역처럼 교회 역시 자신들은 괜찮아, 우리는 괜찮아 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나는 부자야. 하지만 주님은 십칠 절에서 너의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한다고 책망하시지. 왜 이런 것을 보지 못합니까? 세상의 중심을 나라고 생각하면요, 내가 중심이 되면 내 문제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어떤 나의 좋은 면, 나의 괜찮은 부분만 보게 되는 거죠. 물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안과 대학이 있고 또 화려한 옷이 있으니까 자랑할 만한 것이 있지만 나는 내가 중심이 되면, 내가 중심에 서버리면 내 좋은 점만 보이는 거죠. 이 중국 사람들에게 아시는 것처럼 뿌리 깊은 중화 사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굉장히 깊은데요, 이분들의 중화 사상이. 중화 사상은 아시는 것처럼 중국 사람들이 중국이 세상의 중심이고 굉장히 중국 사람들은 우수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그 이제 예전에 나왔던 표현들을 자기가 받은 것인데 오랑캐라고 그렇게 여기는 거죠. 오랑캐다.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볼 때는요, 한국 사람도 <laughs> 오랑캐고 일본 사람도 오랑캐고 심지어 뭐 미국도 자기들이 볼 때는 중요한 나라가 아니죠. 얼마나 자기들에 대한 그 자부심이 큰지.
그런데 재미있는 것은요, 한국 사람들도 중국 사람들을 오랑캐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너무 재미있지 않습니까? 예전에 제가 어릴 때 들은 것인데 한국 사람은 미국 사람은 코쟁이라고 부르고 일본 사람은 나막신을 신고 발이 날려졌다고 쪽발이라고 부르고, 죄송합니다, 표현이 좀 이상해서. 그리고 중국 사람들은 뭐 떼국놈, 뭐 죄송합니다, 이런 <laughs> 표현들을 써서, 그리고 중국 사람들을 정말 오랑캐라고 부릅니다. 모든 나라에게 자기 중심적인 생각이 있지만 한국 사람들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한국 사람 윈입니다. 윈. 한국을 중심으로 모두가 우리를 중심으로 생각하면 다른 사람들을, 다른 민족을 우습게 보는 이 단일 민족이라서 그럴까요? 굉장히 우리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오만함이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내가 세상의 중심에서 보면요, 마치 내가 내가 다 괜찮은 것처럼 나에 대해서는 괜찮다고 여기며 다른 모든 사람들을 내가 아유 저 일본 사람들은 저렇고 뭐 이렇게 다 판단하는 것이죠. 혹은 사람들이 다 나를 좋아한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분들은 안 계시겠지만 자신의 좋은 모습만을 자랑하면서 내가 중요한 인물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전도사로 간 게 천구백구십일 년인데요. 이제 오래됐는데 수유리의 한 교회 전도사로 갔는데 이제 유스, 이제 중고등부 학생들이 한 육십, 육십 명, 칠십 명 정도 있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이제 학생들과 제가 굉장히 가까워졌는데 학생들이 이제 가까워지고 나서 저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제가 전도사님이니, 전도사니까 전도사님, 전도사님을 좀 보니까 왕자, 왕자병 증세가 상당히 좀 심각한 것 같으세요. 학생들이 어지간해선 전도사에게 그렇게 <laughs> 말하기 쉽지 않은데 어, 뭐 지금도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삼십 년 전이니까 제 잘난 맛에 살고, 요즘은 왕자병, 공주병이라고 하지 않아요. 도끼병이라고 하죠. 사람들이 다 나를 찍었다고, 다 나를 좋아한다고. 나 중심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대단하다고 생각하게 되죠. 하지만 주님이 보실 때는 그 라오디게아는 자기들 중심으로 우리는 부자라고 말하지만 너희들은 열매가 없는, 사용할 수 없는 교회이기에 내 입에서 뱉어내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로버트 멍어라고 하는 이제 기독교 작가가 있는데 그리스도인은 내 마음의 집이라고 하는 유명한 책을 쓰신 분인데 그분이요, 거지인가 왕자인가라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은 왕자와 거지의 소설을 좀 패러디해서 기독교적으로 쓴 책인데요. 거지인가 왕자인가. 이 책에 보면 온 땅의 왕이신 그 주님께서 불쌍한 거지와 같은 죄인인 우리에게 신분을 바꾸시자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너가 왕의 자리, 장자가 되고 내가 거지가 될게.
우리가 왕자의 자리에 앉고 주님은 거지의 모습, 사실 십자가에서 죄인으로 그렇게 참 비참하게 죽으신 모습이 그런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자리를 바꾸자. 내 자리와 너의 자리. 그게 복음이라고 그 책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왕자가 왕자의 자리가, 우리가 왕자의 자리가 되는 것, 즉 자리 바꿈은 먼저 내 삶의 주인공 자리에, 우리는 왕자만 되려고 하는데 사실은 내 삶의 자리에 바꾸는 거잖아요. 주님이 앉으셔서 내가 아니라 주님이 내 주인으로 일하시도록 하는 자리 바꿈이 먼저 되어야 한다는 거죠. 우리는 주님처럼 왕자만 되려고 하는데 주님은 아니, 내가 너의 삶의 자리에 너의 주인이 되고 싶어, 너의 중심이 되고 싶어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 왕자 같은 삶을 원하지만 우리의 주인으로서 여전히 내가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리 바꾸지 않았다는 거죠. 주님이 나의 주인으로 살지 못하도록 내가 여전히 중심이 되어서 살아가는 삶. 근데 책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는 이유는 삶의 많은 부분들, 심지어 신앙생활까지도 내가 내 자신이 중심으로 지배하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내가 세상의 중심이 되는 것. 신앙생활도 내가 그냥 중심으로 내 열심으로 살아가는 거지. 그것이 우리의 참 아픈, 저와 여러분의 아픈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분명 주님은 우리와 자리를 바꾸셔서 진정한 열매가 있고 존귀한 그런 왕자의 자리로 우리를 날마다 초대하시지만 우리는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내 중심으로 살면서 주님과 자리 바꿈을 하지 않는 목회자, 주님과 자리 바꿈을 하지 않는 그런 교회들, 그런 성도들. 그럼에도 우리는 무엇인가 잘할 수 있다고 계속 그렇게 말하는 그런 착각하는 그런 교회 혹은 신앙이지요. 그런데 이렇게 여전히 내 중심적이고 왕자병, 공주병, 도끼병에 걸려서 자신들의 문제를 바르게 보지 못하는 오만하고 교만한 라오디게아를 향한 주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참 이 부분이 은혜가 되는데요. 십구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신다고 했습니다. 참 사실 이 계시록에 나와 있는 모든 교회가 문제가 많고요. 우리들도 참 변화되지 않죠. 그런데 주님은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 사랑으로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 일곱 교회를 향해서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회개하라인데요. 여기서 특히 라오디게아 교회는 특히 열심을 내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열심을 내는 신앙. 어떤 부분들은, 어떤 분들은 이 부분을 해석하면서 라오디게아의 신앙이 미지근하기 때문에 좀 열심을 내서 뜨겁게 일하는 의미라고 이 말씀을 해석하기도 합니다. 좀 뜨겁게 일해야 돼. 그런데 여기에 열심은 우리가 생각하는 열심, 내가 뜨겁게 일하고 무엇인가 내가 열심히 하는 정도의 모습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내가 뜨겁게 한다면 결국 내가 다시 센터, 중심이 되는 그런 삶이 되겠죠. 그런 열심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서 이 열심은요, 이 다음의 구절인 이십 절과 연결해서 해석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십 절 유명한 거죠. 우리 기독교 성화라고 하죠. 기독교 그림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장면이 이, 이 장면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 이 구절의 내용이죠. 주님이 탁 서 계시고 굉장히 좀 이렇게 슬픈 눈으로 이렇게 문을 두드리시는 그런 모습인데요. 이십 절에 보면 주님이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을 것이라고, 함께 먹을 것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문을 두드리시며 말씀하시죠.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음성을 듣고, 주의 음성을 듣고 그 주님께 문을 여는 것, 그것이 바로 십구 절에서 말한 그들이 해야 할 열심이죠. 문을 여는 열심. 특이한 것은요, 보통 우리가 문을 연다라고 하는 것은, 삶의 문을 연다는 것은 내가 주인으로서 어, 문을 열어드릴 테니까 들어오세요. 내가 주인이 되고요, 환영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것이 있는데 오늘 본문의 문을 연다는 것은요, 주인이 바뀐다는 의미가 강합니다. 그 문을 연다고 했을 때 주님은 우리가 문을 열면 들어가서 우리와 함께 함께 먹을 것이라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서 함께 먹는다는 말은요, 단순히 음식을, 간단한 음식을 먹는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함께 먹는다는 음식이 헬라어로 보면 어떤 격식을 갖춘 디너라고 하죠. 그런 이게 잘 차려진, 그래서 이제 주인이 딱 있고 손님들이 다 오는 그런 정식 만찬과 같은 것을 함께 먹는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주인이 있어서 주인이 초대한 그런 식탁이라고 할까요? 주인이 바뀌는 모습이죠.
물론 제, 제가 아는 한 친구 중에는 굉장히 이분이 친화력이 좋아서 교수님 집에 갔는데 자기가 막 찬장에 문을 열고 처음 갔는데 자기가 막 음식을 꺼내가지고 교수님 자기가 해주겠다고 막 제가 옆에서 민망해서 혼났는데요. 그 친구 따라 제가 공군 군대까지 가게 됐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주인이 바뀐 것이, 내가 문을 열 때 주님이 주인 되셔서 주님이 그 식탁을 만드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먹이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교회에 들어오셔서 우리 삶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먹는다는 의미는 단순히 우리와 교제한다는 그런 것을 넘어서 주님이 중심이 되어서 주님이 주인이 되어서 주인이 바뀌어서 우리를 책임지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기뻐하시고 그곳에 잔치를 베푸시고 우리를 이끄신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들어오셔서 주님이 하신 일은 주님이 주인이 되어시는 것입니다. 마치 여러분 천국에 갔을 때 천국의 잔치가 베풀어지잖아요. 근데 그 천국의 잔치 속에 누가 주인이십니까? 하나님이 주인공으로서 잔치를 베푸셔서 기쁨과 감사와 돌보심을 허락하시는 그런 모습과 같겠지. 그리고 그렇게 주인 되시는, 문을 열고 들어오셔서 주인 되신 주님 앞에 우리가 해야 할 열심은 그래서 분명해집니다. 열심이 어떤 것인지 명확해집니다. 날마다 내 삶의 문을 주님께 열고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시도록. 참 어떤 어려운 의미잖아요. 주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신다. 쉽지 않은 그런 것이지만 그것을 훈련하고 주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아침과 저녁으로 인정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를 때도 있지만 그 주님을 다시 소망하는 것. 여러분, 왜 열심을 내라고 했을까요? 그렇게 문을 열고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교만하고 내 중심적이기 때문에 너무 내가 살아가기 바쁜 인생인데 언제 주님을 내 주인으로 문을 여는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 쉽게 우리의 삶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그리고 내가 주인으로 살아갈 가능성이 너무 많은 저이고요. 목회자이지만 저이고 또 우리 교회이고 우리 모두라는 것이죠. 주인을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달라스 윌라드라는 분이 마음의 혁신이라는 책을 썼는데 그 책에서 이 주인 바꾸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계속 강조하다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지옥을 원하는 사람은 없지만 내가 중심으로 살아가는 자체가 스스로 지옥을 택하는 삶이고 주님이 베푸신 그 천국을 놓치는 삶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나도 모르게 그 책에서 계속 나도 모르게 마음이 혁신이 안 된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내 중심이 되어버리는 그런 지옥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번 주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기대가 있었죠. 이 말씀을 준비하니까 아, 나도 문을 열고 주님이 주인이 되시면 너무 좋겠다. 저의 모든 시간 속에 주님께 문을 열고 어, 주님이 제 설교 속에도 주님이 막 식탁을 베푸시고 어, 제가 만나는 사람들 속에 내가 아니라 주님이 막 작은 천국을 주시는 것을 막 기대하는 게 얼마나 좋을까, 그런 삶을 좋을까라는 그런 소망이 있지만 이 저의 본성하고요, 저의 염려하고 습관이 어느새 주님을 문에 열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문 밖에 계신 주님께 말하는 것이, 두드리시지만 주님께 말하는 것이, 주님 잠깐 거기 서 계세요. 제가 좀 더 해보고. 주님이 내 삶에 들어오는 것이 매우 어색한 것입니다. 그런 것을 생각하니까 제가 참 여전히 나는 주님을 밖에 세우고 주님 거기 계세요, 내가 잘 해보겠습니다라는 그런 삶이라는 처럼 아픔이 있었습니다. 내 마음과 내 삶에 내 시간 시간에 문을 닫아버리는 그런 모습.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것은요, 주님은 그럼에도 오늘도 포기하지 않고 내 마음에, 내 삶에 교회의 문을 두드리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는요, 그 문을 우리가 열려고 할 때, 부족하지만 열려고 할 때 주인으로 들어오셔서 동행도 하시고 참 자유와 진정한 양식 우리에게 나눠주기를 기뻐하신, 정말 주인 되셔서 우리의 중심이 되셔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기를 기뻐하시는, 포기하지 않으시는, 내가 지금도 너의 삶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 내가 지금도 로뎀나무 교회의 문을 두드리고 있다. 너희가 문을 열 때 내가 중심으로 너희를 먹일 것이고 살릴 것이다. 포기하지 않은, 사랑하는, 사랑하시는 그 주님. 그리고 그렇게 주님이 이 중심이 되셔서 함께 하시는 것은 우리가 이제 결론과 같은 이십일 절에도 마찬가지인데 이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기는 자에게 주신 약속이 사실 더 깊어지는 그 함께 하시는 것인데요. 주님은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보좌에 함께 함께 앉도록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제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성경에서 계시록 특히에서요, 보좌에 앉는다는 것은 나중에 이십사 장로들이 막 보좌에 앉는데요. 결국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나에게 주신 부르심의 열매가 있어서 마지막 주 앞에 영광스럽게 설 수 있게 하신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보좌에 앉는다는 것이. 그런데 주님이 그 보좌에 우리와 함께 앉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입니까? 주님이 주인이 되셔서 그 보좌에 앉는다는 것은 주님이 주인 되셔서 우리로 함께 앉게 하신다. 우리로 열매 맺게 하신다는 거죠. 우리로 변화가 있게 하실 것이다. 이 라오디게아는 변화가 없어서 미지근해서 뱉으셨는데 아니다. 내가 함께 너희와 함께 있어서 중심이 되셔서 너의 삶의 열매를 만들어 가실 것이다. 열매를 계속 지금도 만들고 있으시다 이죠. 흥미롭습니다. 먹는 것도 주님과 함께 주인이 왕이 되시는 것이고요. 열매와 변화도 영광도 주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아니, 우리를 책임지시는 것도 주님이 주인이시고 왕이시고, 우리가 열매 맺고 사역의 변화들 일으키는 것도 결국은 주님이 주인이 되셔서 중심이 되셔서 만들어 가시는 그러한 은혜이죠. 바로 그것이 문을 두드리고 우리가 열심을 해서 문을 열 때 주님께서 들어오셔서 우리 안에 이루시고자 하는 약속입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서 너의 삶을 책임질 것이다. 내가 중심이 되어서 너의 삶의 변화를 일으킬 것이다. 사역의 열매를 줄 것이다. 그 앞에 왕자와 거, 왕자인가 거지인가라는 책에서 이 자리 바꿈에 대해서 강조하는데요. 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시도록 하는 것이 자리 바꿈이라고 계속 그 책에서, 짧은 책에서 강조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진흙덩이는 천년이 지나도 진흙덩이지만 토기장이신 주님이 그 진흙덩이를 만질 때 그때 아름다운 그릇이 된다. 참 공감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 삶은 진흙덩이인데 내가 열심히 한들 천년이 지나도 진흙덩이라는 거죠. 그런데 부족한 진흙과 같은 우리 삶이지만 주님이 우리 삶을 만지기 시작했을 때, 주님이 중심이 되기 시작했을 때 참 귀한 그릇, 참 아름다운 그릇이 된다는 것이죠. 거지 같은 우리가 주님과 자리를 바꿀 때, 내 삶의 주인이 주님이 되실 때, 주님이 센터로 들어오실 때 정말 왕자와 같은 모습으로, 그냥 왕자병이 아니고요, 왕자와 같은 모습으로 아름다운 그런 그릇으로 천국도 만들어 주시고 열매를 만들어 가시는 그 주님이시죠. 어, 제가 신앙생활을 해보고 목회를 하면서 통해서 깨닫는 것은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정말 없다는 것을 더 깊이 깨닫습니다. 이 사역을 하고 목회를 할수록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 없구나. 물론 제가 순종할 것은 많지만 이루는 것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하지만 늘 착각하죠.
내가 할 수 있다고. 그리고 제가 참 성도님들이나 다른 사람들을 제가 센터에 서서 많이 판단했고요. 제가 얼마나 나 스스로를 자랑하는 모습이 지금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겸손히 주님, 제가 참 이렇습니다라고 인정하고 문을 두드리시는 주님께 문을 열 때 이 부족한 목회자를 사랑하셔서 저를 먹여주시고 주님이 저와 함께 열매도 맺어주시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에게 자유와 기쁨과 그 감사라고 하는 것을 저에게 늘 허락하고 계시다는 것을 감히 제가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요, 제가 지금까지 만난 많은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선배들, 뭐 신앙의 여러 가지 선배들과 또 책과 말씀을 통해서 만났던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강조했던 한 가지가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문을 여는 자. 그 선배들의 공통된 한 가지가, 평생의 한 가지가 중심이 바뀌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 내 삶의 문을 여는 훈련, 평생 그 훈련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내 삶에 주님이 주인 되시는 것에 대한 기대와 헌신과 소망을 계속 내가 아침마다 저녁마다 훈련해 가는 것, 그리고 그곳에 주님이 주인 되시는, 중심 되시는 풍성함과 자유와 기쁨과 열매를 그들이 주셨다고 그 고백하는 모든 책과 결국 설교의 내용이 결국 거기에 있습니다. 문을 열었을 때 주님이 이루셨습니다. 세상의 중심이신 주님이 중심이시지 않습니까? 중심이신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하십니다. 너 스스로 부자라고, 너 스스로 화려하다고, 너 스스로 잘 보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너가 주인일 때 결국은 너는 미지근하여 사용할 수 없을 것이다. 오히려 회개하고 열심을 내라. 너의 중심의 자리에 문을 날마다 열으라. 그때 내가 주인으로, 중심으로 들어가 너의 삶을 축복할 것이다. 내가 너를 사용할 것이며 내가 중심으로 너를 통해서 선한 열매를 맺을 것이다. 사랑하는 자여. 오늘도 내 삶에 우리 교회 가운데 문을 두드리시는 그 주님 안에서, 그 주님 앞에서, 세상의 중심이 주님이시잖아요. 그 주님께 그 앞에서는 사랑을 외쳤지만 주님, 주님이 우리의 왕이시라고, 주님을 고백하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주의 약속을 붙잡고 그 약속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문을 여는 교회, 중심을 바꾸는 성도들. 그래서 세상의 중심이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먹여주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그런 은혜를 이 땅에서 누리다가, 이 땅에서도 그 천국의 잔치를 누리다가 마지막 주 앞에 갔을 때 주님이 베푸시는 그 진정한 잔치, 천국의 잔치, 그리고 그 천국에서 우리가 그 보좌에 주님과 함께 영광스럽게 앉는 그것을 경험해 가시는, 그 소망으로 살아가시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